천구백칠십 년 십일월 십삼 일 한 청년이 스스로 불길 속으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그의 마지막 외침은 단 하나였습니다. 근로기준법을 준수하라. 왜 그는 이런 선택을 했을까요? 그리고 그 약속은 지금 지켜지고 있을까요? 전태일, 그는 공장에서 매일 십사 시간이 넘는 고된 노동을 하며 노동자들의 고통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이들의 외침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날 그는 자신의 몸에 불을 붙였습니다. 모든 노동자가 인간다운 삶을 살게 하라. 그의 목소리는 당시 세상을 뒤흔들었습니다. 그의 희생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근로기준법은 강화되었고 노동자의 권리는 조금씩 나아졌습니다. 하지만 그의 약속, 과연 우리는 다 지켰을까요? 전태일의 약속, 우리는 지키고 있나요? 전태일이 남긴 약속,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